강력한 국방력으로 위기의 파도를 넘어 한반도 평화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안보 강한 후보, 대한민국 지키고 경남 지킬 저 안철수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대통령 선거가 과거의 모습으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를 향한 흑색 선전이 난무하고 댓글 부대까지 동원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낡은 이념 공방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는 말씀드립니다. 진실에 대한 검증은 하되 흑색 선전 즉각 중단하십시오. 안보정책 검증 철저히 하되 안보를 선거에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진흙탕 선거가 아니라